삼지망 전 변호사였어요. 제일 쏠쏠했던 수임료는 에이아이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음.
정말로. 네.
예, 변호사님 오늘 어떤 분이 오셨죠?
네, 저희가 대기업 사내 변호사로 같이 근무할 때 저희 회사에 꽂히셨던 김미송 사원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저희 사무실 방문해 주셨는데 뭔가 궁금한 게 있으셔서 찾아오신 거잖아요.
저는 변호사에 대한 직업이 궁금해서 그런 것들 좀 물어보러 왔습니다. 변호사에 대한 직업을 이제 선택해서 이루신 계기가 좀 궁금한데요.
음, 어, 나 이건 나도 궁금하다. 변호사님 어떻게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로펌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런 드라마가 있었습니까?
아, 거기에서 변호사들의 삶을 보면서 뭔가 아 이거 너무 멋있다.
어.
공부 그렇게 잘하진 않았는데 저랑 친구 세 명이 항상 몰려다니는데 내가 판사를 할게, 뭐 누구는 검사를 해, 너는 변호사를 해 하면서 세 명이서 판검변을 하기로 저희가 약속을 했었어요.
음. 아, 약속을 하셨구나.
예, 세 명이서.
변호사님 그때 뭘 하겠다고 하셨어요?
전 판사.
판사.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외할아버지가 고대 법대를 나오셨어요.
음.
검찰 공무원이 되셨어요.
아.
수십 년 하시고 이제 퇴직을 하신 거죠. 할아버지도 저한테 어릴 때부터 윤판사라고 항상 저를 불렀어요.
아.
그래도 뼈대부터 좀 법조계의 피가 좀 흐르고 있었네요.
예, 외가라서 뼈대 모르겠어요. <laughs>
아, 네.
그러면 이제 꿈을 이루셨으니까 로펌 제작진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보내시는 게 어떨까요?
아, 아, 로펌 드라마를 만들어주신 제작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찾아서 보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저도 감명 깊게 본 영화가 있었거든요. A Few Good Men이라는 법정 영화로서도 너무나 훌륭하고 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고 저도 저렇게 멋있는 변호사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음, 아 그러면 <laughs> 톰 크루즈님께 영어로 영상 편지 한번.
네. 네.
네.
Hi Tom. 탐 크루즈 좋아하시나요?
어떻게 생기셨죠? 제 상상하는 직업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삼지망 전 변호사였어요.
음.
정말로. 네.
일리지망은 뭔가요?
성우요. 제가 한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는 그 철없는 마음에.
어, 어,
멋있다.
아, 멋있어요?
네.
혹시 어떤 애니메이션?
저 너의 이름은
저도 너의 이름은 너무 재밌게 봤어요. 또 신카이 마코토 작품 저 다 봤습니다.
신카이 마코토. 네. 아,
음,
다 봤어요.
정말요?
또 유명한 게 뭐가 있죠? 신카이 마코토.
저 온리 너의 이름은이라서
혹시 한번 가능할까요?
너의 이름은?
열심히 막 달리면서 울면서 하는 거죠. <clears throat>
<laughs> 잠깐만. 아, 지금 뛰는 그 숨소리까지.
아,
네. 그러면은 상담료와 수임료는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수임료 같은 경우는 사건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딱 명확히 딱 나누긴 어렵고, 상담료 관련해서 오해들도 있는 것 같아요. 상담료를 왜 받냐? 준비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변호사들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자료를 미리 받고 상담할 때 이미 어느 정도 전략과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를 저희는 다 정하고 들어가요. 저희가 그동안 일했던 것과 상담을 하면서 어, 전문적인 이제 정보들을 드림으로써 그거에 대한 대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상담만으로 해결되는 사건들도 종종 있어요.
맞아요.
네.
저희가 상담을 너무 잘해드려서 그냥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속된 말로 그냥 인터넷에 검색만 하면 다 나오는 그런 평범한 상담이면은 안 되니까, 상담 자체의 퀄리티가 있어야 되니까 저희는 준비를 많이 하는 편이죠.
그렇죠. 에이아이랑 변호사 상담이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에이아이에 물어봐도 어느 정도 답은 줘요. 요즘 에이아이가 정말 엄청 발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활용을 잘 해야 되는 것도 분명히 맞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는 거는 저희도 느끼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얘가 어떻게 답할지가 궁금해서 의뢰인 사건이 오억짜리 사건을 수임을 하려고 해. 얼마를 받으면 좋을까? 사억 오천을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오억짜리 사건을 <laughs> 청구를 하는데 선임료로 사억 오천을 청구해라. 그래서 그럼 의뢰인은 오천 가져가라는 거야? 다시 계산해줘 이렇게 하니까 아, 죄송합니다. 거기서 좀 저는 신뢰도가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냥 일차적인 정보를 얻기는 좋지만 분명히 다시 한번 체크는 뭐 전문가 변호사한테 찾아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유사한 사례가 하나 있었는데 이러이러한 사안에 관련된 판례를 찾아줘 뭐 이렇게 질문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러더니 에이아이가 어떤 판례 번호를 알려줬어요.
음.
근데 실제로 검색해보니까 그 판례는 존재하지 않아. 뭐야, 똑바로 안 할래? 하니까 어, 죄송합니다. 저는 에이아이를 보면서 온갖 사과 표현은 다 봤어.
음.
그래서 본론은 제일 쏠쏠했던 수임료는?
일단 쏠쏠했는지부터 말씀해주세요.
수임료가 통상적으로 착수금이 있고 성공보수가 있어요. 사건을 앞으로 몇 달 동안 계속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미리 받는 이제 착수금이 있고, 그 사건을 저희가 이겼을 때 그 금액에 대해서 얼마를 우리가 성공보수로 받겠다라고 이제 약정을 하는 경우가 통상적이에요. 소송 가액 자체가 크고 어려운 사건일수록 성공보수를 높게 책정을 하게 되고, 음.
사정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사건의 난이도마다 다르다. 다만 민사보다는 형사가 조금 더 비싸다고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사건의 난이도, 청구 금액에 따라 천차만별이라서 그냥 계약서만 검토하고 마는 경우도 있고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성공보수는 받으시는 이익의 십 퍼센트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기억에 남는 의뢰인이나 에피소드 있으셨나요?
저는 기억에 남는 사건이 명예훼손 사건이었는데 그 의뢰인께서 굉장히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이셨거든요. 제가 일 심과 이 심을 다 맡아서 둘 다 댓글과 관련된 명예훼손죄, 정통방법 위반으로 기소가 된 사안에서 무죄를 받았는데, 그때 이제 의뢰인께서 사무실에 찾아오셔서 큰절을 하고 가셔서 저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네.
제가 첫 번째로 받은 무죄 사건이었는데 그때가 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저 그거 본 적이 있어요. 실제 그 드라마 안에서는 배지를 무조건 차고 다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배지 거의 안 찬다고 그러더라고요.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점점 많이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일종의 액세서리 개념으로
음. 아,
혹시 일반인이 배지 껴도 되나요?
추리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이걸 차고 다닌다고 해서 <laughs> 그거를 어, 저 사람 변호사 아닌데 저걸 왜 찼어?
근데 아무 말도 안 해야 돼. 어, 아무 말도 안 해야 돼.
변호사세요? 했을 때, 아, 뭐.
묵시적인 기망이라고 명확히 내가 어, 맞아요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그냥 정황상 내가 음 이제 음, <laughs> 충분히 오해할 만하게 그것도 이제 죄를 지었다면 거기서 충분히 가능하죠.
저희도 사실 저희 직업에 대해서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얘기해 본 적이 처음인 것
네.
그러게요.
같은데, 네.
어, 재밌었어요.
저희에 대한 궁금증 있으시면은 또 다음에 한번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네. 아, 자, 저, 저희 이제 건설적인 변호사들 유튜브 이렇게 첫 방송을 마쳤는데요. 오늘 저희 댓글로 게스트 신청하셔도 좋고, 어, 댓글로 궁금하신 거 남겨놓으시면은 저희가 법적으로 궁금하신 쟁점들을 하나씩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적인 변호사들 유종민 변호사.
예, 윤상현 변호사였습니다.